고기 맛집 정복 특급 맛과 식감으로 한 차원 높은 나만의 바비큐 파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전통 참한우 일 등급 구이 선물 세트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첫인상부터 훌륭한 마블링이 눈에 확 들어오는데 이건 정말 예술임. 냉장 보관이라 그런지 신선도가 남다른데 맛도 기대 이상임. 등심 채끝 부채살 삼 종 세트로 각 부위마다 독특한 식감과 풍미를 즐길 수 있음. 선물용 부직포 가방까지 포함돼서 고급스러움 그 자체. 특별한 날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 딱 좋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죽방렴멸치 삼 종 세트가 그렇게 맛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냉동 보관이라 신선도 걱정 없고 국물용, 볶음용, 볶음 조림용 세 가지로 구성돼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함. 특히나 죽방렴멸치는 짜지 않고 감칠맛이 좋아서 아이들도 잘 먹는다고 함. 포장도 선물 박스로 되어 있어 선물용으로 줄까 했는데 종이백이 없어서 고민 좀 했음. 그래도 멸치 상태는 괜찮아 보여서 집에서 요리할 때 유용하게 쓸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마트에 갔더니 도드람한돈 구이 세트가 있길래 바로 사봤음. 구성품은 삼겹살 오백 그램, 목심 오백 그램, 앞다리 불고기 오백 그램, 항정살 삼백 그램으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입맛대로 즐길 수 있음. 냉장 보관이라 신선도가 끝내주고 어느 부위를 구워도 쫄깃쫄깃 풍미가 가득해. 특히 가족 모임이나 친구랑 홈파티할 때 딱임. 이 정도 퀄리티면 가격도 합리적이라 완전 개이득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